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정보입니다. 오늘은 요즘 건강식품으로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시는 매스틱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특히 매스틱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그리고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주변에서 매스틱검 드신다는 분들 정말 많이 보이시죠? 저도 동네 건강식품 가게만 가도 매스틱검 찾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특히 우리 나이대 분들이 위장 건강 때문에 많이 찾으시는데요. 그런데 막상 매스틱검을 사서 먹으면서도 뭘 같이 먹어야 하는지, 뭘 피해야 하는지 잘 모르고 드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먼저 매스틱검이 정확히 뭔지부터 짚고 넘어가 볼게요. 매스틱검은 그리스 키오스섬에서 자라는 매스틱 나무의 수액을 굳힌 천연 수지예요. 2000년 넘게 지중해 지역에서 약재로 사용되어 온 전통적인 건강식품이죠. 특히 위장 건강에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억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매스틱검도 뭘 함께 먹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배가 되기도 하고 오히려 효과가 떨어지기도 한다는 거 아시나요? 마치 한약 지을 때 궁합을 따지듯이 매스틱검도 음식 궁합이 있어요. 자, 그럼 먼저 매스틱검과 함께 먹으면 정말 좋은 음식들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양배추예요. 양배추는 위장 건강의 대표 식품이잖아요. 제 친구 중에 한 분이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하시다가 매스틱검하고 양배추즙을 함께 드셨는데 정말 효과를 많이 보셨어요. 양배추에는 비타민 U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위 점막을 보호하고 재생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매스틱검의 항균 작용과 양배추의 점막 보호 작용이 만나니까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양배추는 생으로 먹어도 좋고 즙을 내서 먹어도 좋아요. 다만 생양배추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살짝 데쳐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저도 아침마다 양배추즙 한잔하고 매스틱검 한 알씩 먹는데 속이 훨씬 편해진 걸 느껴요. 두 번째는 브로콜리예요. 브로콜리도 양배추과 채소인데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설포라판이 헬리코박터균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가 있거든요. 매스틱검도 헬리코박터균 억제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으니까 둘을 함께 먹으면 더 강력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거죠. 브로콜리는 너무 오래 익히면 영양소가 파괴되니까 살짝만 데쳐서 드시는 게 좋아요. 개인적으로는 올리브 오일에 마늘과 함께 살짝 볶아 먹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먹으면 지용성 비타민 흡수도 잘 되고 맛도 좋더라고요. 세 번째로 꿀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천연 꿀은 매스틱검과 정말 환상의 궁합이에요. 꿀은 예로부터 위장약으로도 쓰였잖아요. 꿀에 들어있는 효소들이 소화를 돕고 항균 작용도 있어서 위장 건강에 도움이 되거든요. 특히 마누카 꿀 같은 경우는 헬리코박터균 억제 효과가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어요. 매스틱검을 씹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꿀물에 타서 드시는 방법도 있어요.
따뜻한 물에 꿀 한 스푼 넣고 매스틱검 가루를 함께 타서 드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드시면 매스틱검 특유의 소량이 꿀의 단맛과 어우러져서 먹기도 훨씬 수월해져요. 네 번째는 생강이에요. 생강은 소화 촉진에 정말 탁월한 식재료죠. 생강이 진저롤 성분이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구역질이나 메스꺼움을 가라앉혀 주거든요. 매스틱검을 처음 드시는 분들 중에 가끔 속이 좀 불편하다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 생강차와 함께 드시면 그런 증상이 완화돼요. 저도 환절기에 소화가 잘 안 될 때 생강차 한잔하고 매스틱검을 함께 먹는데 속이 따뜻해지면서 소화가 잘 되는 느낌이 들어요. 생강은 너무 많이 드시면 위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하루에 생강 한 톨 정도를 얇게 점여서 차로 우려 드시는 게 적당해요. 다섯 번째는 발효식품이에요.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우리 전통 발효식품들이요. 발효식품에는 유익균이 풍부하게 들어있잖아요. 매스틱검이 나쁜 균은 억제하고 발효식품에 좋은 균들이 장내 환경을 개선하면서 서로 시너지를 내는 거예요. 특히 김치는 매스틱검과 정말 잘 어울려요. 김치의 유산균이 장 건강을 돕고 매스틱검이 위 건강을 챙기니까 소화기 전체가 좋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제 시어머님께서 매스틱검 드시기 시작하신 뒤로 끼니마다 김치를 꼭 드시는데 소화도 잘 되시고 변비도 많이 좋아지셨다고 하세요. 여섯 번째는 알로에예요. 알로에는 위 점막을 진정시키고 보호하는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염이 있으신 분들한테 특히 좋아요. 매스틱검의 항염 작용과 알로에의 진정 작용이 만나면 염증이 있는 위장을 회복시키는 데 정말 도움이 돼요. 알로에는 시중에 알로에 베라 주스로 나온 제품들이 많으니까 그걸 이용하시면 편해요. 다만 알로에를 너무 많이 드시면 설사를 할 수 있으니까 하루 50ml 정도가 적당해요. 매스틱검 드시고 나서 1시간 정도 뒤에 알로에 주스를 마시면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감자예요. 감자, 특히 감자 생즙이 위장 건강에 좋다는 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감자의 전분이 위벽을 코팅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매스틱검과 감자를 함께 드시면 위벽 보호 효과가 더 강화돼요. 감자 생즙 만드는 게 귀찮으시면 감자를 쪄서 드셔도 괜찮아요. 단 튀긴 감자는 피하시는 게 좋고요. 제 지인 중에 한 분은 아침마다 감자 생즙에 매스틱검 가루를 섞어 드신다고 하는데 만성 위염이 많이 좋아지셨대요. 여덟 번째는 바나나예요. 바나나는 소화가 잘 되는 과일이면서 동시에 위 점막을 보호하는 성분이 있어요. 특히 덜 익은 바나나보다는 잘 익은 바나나가 위에 부담이 덜 가요. 매스틱검을 드시고 나서 간식으로 바나나를 드시면 좋은데 바나나의 부드러운 식감이 매스틱검을 씹은 뒤 입안을 편안하게 해줘요. 아홉 번째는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이에요. 등푸른 생선이나 연어 같은 생선들이요. 오메가3 지방산은 항염 작용이 뛰어나거든요. 위장에 염증이 있을 때 매스틱검과 오메가3를 함께 섭취하면 염증 완화에 도움이 돼요. 생선은 구워서 드시는 것보다 찌거나 조림으로 드시는 게 위에 부담이 덜 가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생선 요리를 드시면서 매스틱검을 함께 챙기시면 좋습니다.
열 번째는 호박이에요. 단호박이나 늙은 호박 모두 좋아요. 호박은 소화가 잘 되는 식재료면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거든요. 특히 베타카로틴이 많아서 점막 건강에 도움이 돼요. 매스틱검으로 위 건강을 챙기시면서 호박으로 전반적인 점막 건강을 관리하시면 좋아요. 호박죽이나 호박찜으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 흡수도 잘 돼요. 특히 소화력이 약하신 분들은 호박죽에 매스틱검을 함께 드시면 속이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매스틱검과 궁합이 좋은 음식들을 살펴봤는데요. 이제는 반대로 매스틱검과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 부분도 정말 중요하니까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카페인이 많이 든 음료예요. 커피, 녹차, 홍차, 에너지 음료 같은 거요. 카페인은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거든요. 매스틱검을 위 건강을 위해 드시는데 카페인 음료를 함께 마시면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돼서 오히려 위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특히 공복에 커피 드시고 매스틱검 드시는 분들 계신데 이건 정말 피하셔야 해요. 제 친구 중에 한 분이 아침에 커피 한잔하고 매스틱검을 씹었는데 속이 쓰리고 불편하더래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카페인 때문이었던 거죠. 만약에 커피를 꼭 드셔야 하신다면 매스틱검 드시고 최소 2시간 정도는 간격을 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커피보다는 디카페인 커피를 선택하시거나 보리차나 둥글레차 같은 카페인 없는 차로 대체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두 번째는 맵고 자극적인 음식이에요. 고추, 후추, 겨자 같은 향신료가 많이 들어간 음식들이요. 매운 음식은 위 점막을 자극하거든요. 매스틱검이 위 점막을 보호하고 회복시키려고 하는데 매운 음식이 계속 자극을 주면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특히 요즘 젊은 분들은 매운 음식을 많이 드시는데 중장년층이 되면 위 점막이 약해지니까 매운 음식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매스틱검 드시는 동안은 김치도 덜 익은 것보다는 잘 익은 묵은 김치를 드시고 찌개도 맵지 않게 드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는 술이에요. 알코올은 위 점막에 직접적인 손상을 주거든요. 매스틱검으로 위 건강을 챙기시려는 분들은 당연히 술을 줄이셔야 하는데 특히 독한 술은 정말 피하셔야 해요. 소주, 위스키, 보드카 같은 독주들이요. 만약에 술자리를 피할 수 없으시다면 매스틱검 드시는 날에는 술을 드시지 않는 게 좋고요. 술을 드셨다면 그날은 매스틱검을 건너뛰는 게 나아요. 술과 매스틱검을 함께 복용하면 위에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네 번째는 탄산음료예요. 콜라, 사이다, 탄산수 같은 거요. 탄산이 위를 팽창시키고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탄산음료를 꼭 피하셔야 하는데 매스틱검과는 더더욱 함께 드시면 안 돼요. 탄산음료의 시원한 맛이 그리우시다면 차가운 보리차나 물에 레몬을 살짝 넣어 드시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기름진 음식이에요. 튀김, 삼겹살, 갈비 같은 고지방 음식들이요. 기름진 음식은 소화가 느리게 되고 위에 부담을 주거든요. 매스틱검이 소화를 돕고 위를 편안하게 하려고 하는데 기름진 음식이 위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효과가 반감돼요. 특히 매스틱검 드시고 바로 기름진 음식을 드시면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할 수 있어요. 제 경험상으로도 매스틱검 먹는 날은 담백하게 먹는 게 훨씬 속이 편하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신과일이에요. 오렌지, 자몽, 레몬, 귤 같은 산도가 높은 과일들이요. 이런 과일들은 위산을 자극할 수 있거든요. 특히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신과일을 조심하셔야 해요. 과일을 드시고 싶으시다면 바나나, 사과, 배 같은 부드럽고 달콤한 과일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사과나 배는 위 점막을 진정시키는 효과도 있어서 매스틱검과 함께 드시기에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초콜릿이에요. 초콜릿은 카페인도 들어있고 지방 함량도 높거든요. 게다가 식도 괄약근을 느슨하게 만들어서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어요. 매스틱검으로 역류성 식도염을 관리하시는 분들은 초콜릿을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단 음식이 당기신다면 초콜릿 대신 찐 고구마나 단호박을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 여덟 번째는 민트예요. 의외죠? 민트가 시원하고 소화에 좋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식도 괄약근을 이완시켜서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어요. 민트 초콜릿, 민트 껌, 민트 사탕 같은 것들도 마찬가지고요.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민트 제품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매스틱검 자체에 청량감이 있으니까 민트가 없어도 입안이 상쾌해요. 아홉 번째는 토마토와 토마토 소스예요. 토마토는 건강에 좋은 음식이긴 한데 산도가 높아서 위산 분비를 촉진시킬 수 있어요. 특히 토마토 소스가 들어간 파스타나 피자는 매스틱검과는 궁합이 안 좋아요. 열 번째는 양파와 마늘을 생으로 먹는 거예요. 양파와 마늘은 익혀서 먹으면 소화에 도움이 되는데 생으로 먹으면 위를 자극할 수 있거든요. 특히 공복에 생마늘이나 생양파를 드시면 위가 쓰릴 수 있어요. 매스틱검 드시는 기간에는 마늘과 양파를 꼭 익혀서 드시는 게 좋아요. 구워서 먹거나 볶아서 먹으면 자극이 훨씬 덜해요. 11번째는 흰 밀가루 음식이에요. 흰빵, 흰 밀가루, 면, 과자 같은 거요. 정제된 탄수화물은 소화 과정에서 위산을 많이 분비시킬 수 있어요. 게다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렸다 내리면서 전반적인 건강에도 좋지 않고요. 대신 통밀빵이나 잡곡밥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소화도 천천히 되고 위에도 부담이 덜 가거든요. 12번째는 가공식품이에요. 햄, 소시지, 라면, 즉석식품 같은 것들이요. 가공식품에는 나트륨과 각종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어서 위장 건강에 좋지 않아요. 매스틱검으로 위를 건강하게 만들려고 하는데 가공식품으로 다시 해를 끼치면 안 되겠죠. 가능하면 신선한 재료로 직접 조리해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바쁘시다면 간단하게라도 국밥이나 죽 같은 것으로 끼니를 해결하시는 게 가공식품보다 훨씬 나아요. 이렇게 매스틱검과 피해야 할 음식들까지 살펴봤는데요. 이제 매스틱검을 효과적으로 드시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매스틱검은 식사 30분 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공복에 씹으면서 침 분비가 촉진되고 그 침이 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리고 식사 전에 드시면 식사량 조절에도 도움이 돼요. 한 번에 1g 정도 알약 형태면 한두 알 정도를 10분에서 15분 정도 씹으시면 돼요. 너무 세게 씹으면 턱이 아플 수 있으니까 부드럽게 씹으세요. 처음에는 좀 딱딱하다가 점점 부드러워지면서 소량이 입안에 퍼지는데 그 느낌이 익숙해지면 은은하게 좋더라고요. 매스틱검을 삼키지 마시고 충분히 씹은 다음에는 뱉으세요. 껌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가끔 삼켜도 크게 해롭지는 않지만 소화가 안 되니까 뱉는 게 좋아요.
하루에 2-3번 정도 드시는 게 적당한데 아침 식사 전, 점심 식사 전, 저녁 식사 전에 드시면 좋아요. 처음 드시는 분들은 하루 한 번부터 시작해서 적응되면 횟수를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매스틱검을 드실 때는 충분한 물을 함께 마시는 것도 중요해요. 하루에 물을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는 마셔주셔야 해요. 물이 매스틱검의 성분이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고 위장 건강에도 좋거든요. 그리고 매스틱검은 최소 3개월 이상은 꾸준히 드셔야 효과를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 한두 주 먹고 효과 없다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우리 몸은 천천히 변하니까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매스틱검 드시면서 생활 습관도 함께 개선하시면 더 좋아요. 식사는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고 과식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식사 후에는 바로 눕지 마시고 30분 정도는 가벼운 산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스트레스 관리도 정말 중요해요. 스트레스가 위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크거든요. 요가나 명상, 가벼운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주세요. 잠자기 3시간 전에는 음식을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야식을 절대 피하셔야 해요. 저녁 식사는 일찍 가볍게 드시고 잠잘 때는 상체를 약간 높게 해서 주무시면 역류 예방에 도움이 돼요. 흡연과 음주는 당연히 줄이셔야 하고요. 특히 흡연은 위 점막에 정말 해로우니까 매스틱검 드시면서 금연하시면 금상첨화예요. 옷도 너무 꽉 끼는 옷보다는 편안한 옷을 입으세요. 배를 조이는 옷을 입으면 위에 압력이 가해져서 역류가 생길 수 있거든요. 체중 관리도 중요해요. 과체중이면 복압이 높아져서 역류가 더 잘 생겨요. 적정 체중을 유지하시는 게 위장 건강에도 좋아요. 매스틱검을 드시다가 만약 알레르기 반응이 생기거나 속이 계속 불편하시면 즉시 중단하시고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매스틱검이 아무리 좋아도 만능은 아니에요. 심한 위염이나 위궤양, 위암 같은 심각한 질환은 반드시 병원 치료를 받으셔야 해요. 매스틱검은 보조적인 건강식품이지 약이 아니니까요. 정기적으로 내시경 검사도 받으시는 게 좋아요. 특히 50대 이후에는 1-2년에 한 번씩은 내시경 검사를 받으시는 게 권장되거든요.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도 훨씬 쉬워요. 매스틱검 구입하실 때는 믿을 수 있는 곳에서 정품을 구매하세요. 요즘 가짜 제품도 많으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그리스 키오스섬 원산지 인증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가격이 너무 저렴한 제품은 의심해 보셔야 해요. 진짜 매스틱검은 채취량이 한정적이라서 어느 정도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거든요. 매스틱검을 보관하실 때는 직사광선을 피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냉장 보관하시면 더 오래 신선하게 드실 수 있어요. 가족 중에 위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계시면 함께 드시는 것도 좋아요. 제 경우는 남편이랑 같이 먹는데 둘 다 소화가 좋아지니까 식사 준비할 때도 부담이 덜하더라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 볼게요.
매스틱검과 궁합이 좋은 음식은 양배추, 브로콜리, 꿀, 생강, 발효식품, 알로에, 감자, 바나나, 등푸른 생선, 호박 같은 것들이에요. 이런 음식들은 매스틱검의 위장 건강 효과를 더 높여줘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은 카페인 음료, 맵고 자극적인 음식, 술, 탄산음료, 기름진 음식, 신과일, 초콜릿, 민트, 토마토, 생마늘과 생양파, 흰 밀가루 음식, 가공식품 같은 거예요. 이런 음식들은 위를 자극하거나 매스틱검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 매스틱검은 하루 2-3번, 식사 30분 전에 10-15분 정도 씹어서 드시고 최소 3개월 이상 꾸준히 드시는 게 좋아요. 충분한 물과 함께 드시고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병행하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매스틱검도 중요하지만 무엇을 함께 먹느냐가 더 중요할 수 있어요. 좋은 음식과 함께하면 시너지가 나고 나쁜 음식과 함께하면 효과가 반감되니까요. 우리 나이에는 건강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특히 위장 건강은 전반적인 건강의 시작이에요. 맛있게 먹고 잘 소화시켜야 영양분도 흡수되고 활력도 생기는 거니까요. 매스틱검으로 위장 건강 잘 챙기시고 오늘 말씀드린 음식 궁합도 잘 참고하셔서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랄게요. 작은 변화가 모여서 큰 건강을 만드는 거니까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시니어 건강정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